네, 안녕하세요. 미니엘이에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필통 소개를 해볼 건데, 제 필통은 이건데 이게 어, 되게 귀엽죠? <laughs> 어찌됐건 진짜 평범한 필통 소개예요. 저는 이거, 이게 지퍼를, 지퍼가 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벌리면 이빨이 이렇게 나와요. 이빨이 자랐죠? 이렇게 속샷이고요. 이제 다 꺼내서 하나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다 꺼냈어요. 우선은 이건 잔데요. 다이소에서 천 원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되게 날카롭, 뭔가 살짝 날카로운 것 같아서. 그리고 이거는 지우개. 이것도 다이소에서 네 개에 천 원으로 있는 건데, 어, 좀 더러워졌죠? <laughs> 그리고 샤프심. 저 샤프를 쓰기 때문에 연필 안 쓰고 샤프심 있고요. 저는 그냥 이거는 문구점이나 다, 아, 전 다이소에서 구매를 해요. 다이소에서 네 개에 천 원으로 팔더라고요. 거의 문구점에서는 하나에 삼백 원이어서 네 개를 사면 천이백 원인데 다이소에서는 이렇게 네 개에 천백, 천 원으로 사니까 더 싸서 더 이득인 것 같아서 이제 다이소에 사는데 진짜 저희 집에 샤프심이 이거 말고 네 개 더 있어요. 저 있는지 모르고 샀다가 그래 진짜 안 살, 이제 엄청 많이 있고요. 안 살 겁니다. 샤프는 더 있긴 있는데 그렇게 많이 가지고 다닐 필요는 없어서 세 개만 가지고 다니거든요. 이거는 문구점에서 천오백 원으로 구입한 스티치인데요. 스티치 샤프인데 이게 진짜 좋아요. 좀 천오백 원이라서 살까 말까 했는데 친구도 사길래 샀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저 스티치를 좋아하는데. 네, 그리고 이건 그냥 평범한 샤프? 잘 모르겠어요. 얘도 샤프인데 이거, 이거랑 스티치를 제일 많이 써요. 얘는 그렇게 좀 얇아서 별로더라고요. 집에서 써야 될 샤프도 있으니까 학교에 가져가는 샤프는 세 개밖에 없고요. 어, 이제 그 다음에 전 이렇게. 이거 어디서 샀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다이소 아니면 또 문구점이겠죠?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좋은데 여기다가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좀 젤펜? 초점이 안 맞냐. 네, 어쨌든 젤펜식이고요. 진짜 제가 진짜 제일 많이 쓰는 펜이에요, 두 개가. 그리고 또 세트.
아마 다이소에서 이렇게 해서 이천 원? 천오백 원으로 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 여기가 굵은 면, 여기가 얇은 면이거든요. 얇은 쪽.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뭐 이런 색이 나옵니다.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있고요. 이거는 무슨 뭐 좀 중요한 문제 있을 때 체크할 때, 네, 그런 거? 그런 거 할 때 되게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얘는요, 그 뭐지? 이것도 다이소에서 세트인데 다섯 개인가, 다섯 개에 천오백 원일 거예요. 근데 이게 저는 이 색깔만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어, 원래는 다 안 가지고 다니려 하다가 이 색깔은 좀 예뻐가지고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얘도 앞뒤로 이렇게 있고요. 얇은 면, 굵은 면. 네, 어쨌든 진짜 뭔가 색깔이 파스텔, 파스텔 톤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임펜. 이거는 잘 안 쓰긴 안 쓰지만 그래도 갑작스럽게 쓸 일이 있을 수도 있어서 이거는 네임. 아, 글씨가 저거 진짜 안 예쁘거든요. <laughs> 미니에리 구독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이게 근데 근데 다 들어가는 게 저도 신기해요. 좀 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얘가. 네, 이상으로 구독, <laughs> 이상으로 필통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제 포급할 테니까 영상 많이 많이 봐주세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봬요. 뿅!